100K도 당연히 문제는 없는 가격이에요. 뭐 120K까지도 갈 수는 있겠죠. 안녕하세요, 코인스코어입니다. 11월 11일에 주간 시황 영상이 나가고 나서 비트코인이 목표 가격인 90K에 도달을 해서 긴급 시황 영상을 따로 또 제작해서 전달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1일봉을 좀 확인을 해보시면 제가 말씀을 드리고 나서 거의 다음날 바로 비트코인이 새벽에 목표 가격인 90K에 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어제 긴급 영상을 좀 올리려고 했는데 우선 좀 추이를 지켜봐야 될 것 같아서 조금 더 지켜보고 그다음에 오늘도 조금 더 모양이 나온 거를 본 뒤에 분석을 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아마 지금 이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게 또 90K까지 이제 올라와 버렸다 보니까 이 자리에서 더 갈 거냐 아니면은 또는 뭐 내릴 거냐, 뭐 더 가면 어디까지 오를 것이냐, 내리면 또 어디까지 내릴 것이냐, 이런 것들을 이제 일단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우선 일단 1일봉 차트 보면서 조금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제가 상단 추세선을 그어놨던 선이 있는데 이 선 같은 경우에는 월봉을 기준으로 했을 때 몸통 가격들이 만들어냈었던 상단 추세선을 그어놨었고요. 요 위에 노란색 선은 지금 제가 조금 전에 새롭게 그어놓은 선입니다. 이 선 같은 경우가 지금 보시면 꼬리랑 연결을 한 거예요. 꼬리에서 꼬리끼리. 이거를 제가 저번 시황 영상에서 흔적 가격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거를 1일봉에서 이제 좀 더 다시 한번 보시면 정확하게 이 꼬리와 꼬리끼리 연결을 한 선에 지금 딱 닿고 좀 저항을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월봉에서 흔적 가격이라고 했다 보니까 요렇게 또 똑같이 꼬리를 만들어낸다라고 하면은 이걸 다 내려야 되는 거거든요, 여태까지. 근데 이걸 다 내리는 거는 지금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1일봉을 봤을 때 추세가 아직까지도 5일선 단기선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번에 잠깐 내렸던 90K를 찍자마자 단기적으로 잠깐 내렸던 이 캔들조차도 또다시 5일선을 밟지 않고 있는 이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제가 좀 영상에서 많이 언급했던 부분들이 단기선이나 중기선 같은 이평선 이런 것들에 이제 닿는 부분 또는 뭐 저항을 받거나 이제 지지를 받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우선은 이제 이평선을 밟았는가 또는 밟지 않았는가 이런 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지표가 되고 앞으로의 방향성의 판단을 할 수 있는 기준이 됩니다. 우선은 지금 5일선을 아직 안 밟았기 때문에 일봉 기준에서도 지금 추세는 전혀 전혀 죽지 않았습니다. 지금 자리에서 90K가 저번에 말했던 목표 가격이니까 여기가 고점 아닌가, 오파가 다 나왔는가. 근데 저번 주간 시황 영상에서도 계속 당부드려서 말씀드렸던 것이 이 상승 추세 오파라는 거는 어디까지 나올지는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다만 저번 시황 영상에서 제가 그나마 단기적으로 가장 손쉽게 열려있는 그 가격이 90K라고 말씀드린 거는 말 그대로 여기까지는 그냥 뻥 뚫려 있었다라고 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추세를 살려서 더 앞으로 나간다 라고 하면 요 선 위부터는 사실 예상이 좀 힘들어요. 그런데 이제 뉴스나 뭐 아니면은 지금 최근에 들려오는 여러 가지 매체에서의 소식들도 보면은 이제 100K를 간다. 100K는 사실 여기를 뚫는다고 해가지고 이제 오파가 더 연장되고 더 상승 추세를 이어나간다라고 하면은 100K도 당연히 문제는 없는 가격이에요. 뭐 120K까지도 갈 수는 있겠죠. 근데 우선은 지금 단기적으로는 이 가격대에 잠깐 저항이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 상승 추세도 아직 끝나진 않았잖아요. 근데 이 자리에서 앞으로 횡보를 좀 하면서 이 상승 추세를 좀 시켜나간다라고 하면 단기적인, 아주 단기적인 횡보와 조정 정도는 있을 수 있는 자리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한 주간 시황을 볼 때는 당연히 1일봉부터 기준으로 보는 게 맞고요. 근데 이제 11월 11일부터 현재 날짜가 11월 13일이기 때문에 이틀간의 모습을 보려면 조금 아래쪽 시간 프레임을 좀 확인을 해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1일봉을 말고 이번에는 원래는 주봉으로 올라가 봐야겠지만 4시간봉 프레임으로 잠깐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4시간봉 프레임을 봤을 때는 단기선을 이탈을 하긴 했습니다. 노란색 5일선 단기선을 밟으면서 계속 올라오다가 캔들 자체가 밑에서 이렇게 마감해주는, 근데 이 모습 굉장히 많이 본 모습이죠. 저희가 이거를 이제 일봉이나 주봉으로 봤을 때 많이 봤던 모습처럼 이런 단기선 아래에서 이렇게 잠깐 마감하고 뭐 또 돌파를 시도하고 또 마감하고 이랬던 모습이랑 좀 흡사합니다. 4시간봉 기준에서도. 그러니까 여기서는 주의 깊게 봐야 할 점은 요 파란색 4시간봉입니다. 이건 4시간봉. 여태까지 한 번도 안 봤던 시간 프레임이라 좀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4시간봉 기준에서 지금 여기 중기선으로 올라오고 있는 이 파란색 이평선을 이탈한다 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이제 좀 단기적인 조정이다 라고 판단을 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단기선 5일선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밑에서 계속 가격을 유지하면서 단기선 위쪽으로 올라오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뭐 여기 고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ABC 조정 모습으로도 볼 수 있겠고, 이게 ABC가 535 ABC가 될 수도 있고 뭐 333 ABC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우선은 지금 현재로서는 이 자리에서 횡보를 하면서 4시간봉 기준으로 중기선 25일선 이 파란색 선을 이탈하는지 요거를 조금 주의 깊게 보면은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자리에서 저번에 말씀드렸던 저희가 돌파를 했던 75K까지 생각보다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멀지가 않아가지고 여기서 조정을 준다면 여기까지도 금세 내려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목표 가격을 좀 일찍 도착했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이제 상승 추세를 잃지 않고 조금 더 상승한다 라고 하면은 마찬가지로 여기서의 짧은 조정이 어느 정도 끝내고 5일선 그 4시간봉 5일선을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고점을 탈환하러 가는 그런 모습을 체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두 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드려보면은 1번 4시간봉 5일선 뚫고 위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랑, 두 번째는 4시간봉 기준으로 중기선인 25일선 이탈, 뭐 이렇게 두 가지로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 4시간봉 기준으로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4시간봉 5일선을 뚫고 올라간다 이러면 상승 추세를 잃지 않고 조금 더 유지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고, 이 90K를 뚫고 올라가면 그 뒤부터는 사실 100K 뭐 120K 요거는 이거 뚫을 때 그때 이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때도 마감하는 캔들을 일단 좀 봐야 할 것 같고, 거래량이라든가 이것저것 많이 따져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조정이 좀 오느냐 이런 거는 4시간봉 25일선, 4시간봉 25일선을 이탈하느냐 뭐 이런 거를 좀 중점적으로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자 관점에서 여기서 그러면 어떠한 행동들을 할 수 있는가 이렇게 따져봤을 때 저번 시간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도미넌스 한 번만 체크해 보겠습니다. 도미넌스 보시면 저번에 이제 한풀 꺾였던 도미넌스 다시 고점 탈환해 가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비트코인에 굉장히 큰 비중이 몰려 있다는 거고, 관심도도 비트코인에 많이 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아비트럼, 제가 아비트럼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한 요 정도까지 조정이 와도 다시 올라갈 수 있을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요 정도 내려온 걸로는 그렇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APT, 앱토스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빠르게 제가 말씀드렸던 15달러 조금 안 되게 왔죠. 14달러까지는 왔는데 뚫고 올라오는 힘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도미넌스도 좀 빠지고 비트가 너무 크지 않은 적당한 조정을 준다라고 하면은 목표 가격인 15달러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14달러 부근에서 이런 거는 뭐 수익 실현을 좀 해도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서 좀 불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조금 수익 실현을 하셔도 됩니다. 이 정도 자리에서는 조금은 수익 실현을 하셔도 될 것 같고, 이 위로 올라간다고 했을 때 그렇게 많이 배 아파하지 않을 자신이 있으시면 이 자리에서 수익 실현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상승 추세 잃지 않고 4시간봉 5일선 뚫어내면서 계속 1일봉 5일선 밟지 않았죠? 이렇게 해서 쭉쭉쭉 올린다, 이렇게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우선은 비트의 관점은 현재로서는 이렇습니다. 보여진 그림이 많이 없기 때문에 4시간봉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 뭐 그전까지 이 상승 추세에서는 딱히 드릴 말씀이 없을 정도로 이렇게 이평선을 밟으면서 잘 올라와 줬고, 90K를 찍자마자 단기적인 조정이 이렇게 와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선은 뭐 사실 걱정하실 분들은 많이 없잖아요. 지금 자리에서는 어디서 사셨어도 수익이어야 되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저도 이제 큰 걱정이 되는 그런 구간은 아니라고 좀 보고 있고요. 이 비트코인 가격이 사실 월봉까지는 어느 정도는 저는 유지돼야 된다고 봐서, 사실 이 빨간색 선은 좀 위험한 자리라고 생각해서 그때 말씀을 드렸던 거지만 몸통 중간 정도, 네, 한 80K 정도까지는 이번 달은 꼭 지켜줄 것으로 저는 보고 있어요. 저는 80K까지는 최소한 좀 지켜주지 않을까 뭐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캔들 자체로는 나쁠 게 전혀 없습니다. 지금 너무 좋은 캔들이고, 주봉 같은 경우에도 네, 일봉을 비롯해서 이제 주봉이나 월봉 같은 경우에도 현재까지도 당연하게도 당연하게도 가격이 계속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차트 캔들 상으로는 굉장히 모양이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고요. 다만 단기적으로 조정이 올 거냐 말 거냐 뭐 요 정도는 조금 주의사항으로 조금 가져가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한풀 추세가 조금 이렇게 잠잠해진 그런 모습인데 많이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아마 빠른 하락이나 뭐 빠른 상승 이런 것들은 상승은 빠르게 나옵니다. 상승은 빠르게 나오는데 하락은 뭐 빠르게 여기까지 내려오거나 75K까지 빠르게 내려오거나 이런 경우는 지금은 흔치는 않을 것으로 보여요. 물론 이걸 장담하고 이렇게 절대 안 나올 거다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그렇게 되면 당연히 영상을 올려드릴 거고, 상승은 빠르게 나올 가능성이 있긴 있습니다. 당연히 상승은 항상 굉장히 빠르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주의사항 참고를 해서 내용을 정리하면 뭐 이렇습니다. 11월 13일 긴급 시황 영상이고요. 비트코인이 저번 주간 시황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90K에 바로 도달을 했습니다. 이 이후에 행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예상 시나리오는 이렇습니다. 1번 4시간봉 기준으로 5일선 지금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5일선 위로 다시 캔들이 돌파를 하면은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2번 시나리오가 4시간봉 기준 25일선 밑으로 내려온다 또는 25일선을 이제 닿는다 라고 했을 때는 단기적인 조정 추세로 좀 볼 수 있기 때문에 4시간봉을 좀 기준으로 좀 많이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더불어서 이제 일봉, 주봉, 월봉은 아직까지 지금 이 가격에 도달을 하고 뭐 조정을 주고 하더라도 전혀 이상이 없는 상승 추세입니다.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1일봉, 주봉, 월봉은 아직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추세가 꺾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4시간봉 기준으로 주의 깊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뭐 추가적으로 엄청나게 큰 상승이나 하락이 다시 나온다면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이상이 없으면 다음 주 시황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뭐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전혀 변함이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 부분 궁금하신 분들은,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주간 시황 영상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다음 주 월요일에 주간 시황 영상으로 뵙고요. 주중에 말씀드렸던 좀 경주마 코인들 같은 경우에도 일정이 맞으면 목요일이나 아니면은 금요일 그 정도 안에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걸로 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 주간 시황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적인 투자는 끝없는 공부와 분석의 결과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세요.